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까지 여러분은 성경통신학교 제19과까지 공부를 마치셨습니다. 이 시간은 마지막으로 제20과 하나님의 남은 교회에 대하여 함께 공부하시겠습니다. 미국의 전원시인 로버트 프로스트의 가지 않은 길을 소개합니다. 노란 숲속의 길이 두 갈래 갈라져 있었습니다. 안타깝게도 나는 두 길을 다 갈 수 없어 한 길이 덤불 속으로 꺾여 내려간 데까지, 바라다 볼 수 있는 데까지 멀리 바라보았습니다. 훗날에 나는 어디에선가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숲속에 두 갈래 길이 갈라져 있었다고. 나는 사람이 적게 간 길을 택하였다고. 그 길로 인해 나의 모든 것이 달라졌다고. 이 시는 두 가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선택의 중요성과 선택한 것에 의해 모든 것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많은 선택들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선택은 교회의 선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구원의 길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교회에 대하여 옳지 못한 생각을 가진 분들이 계십니다. 여러 갈래의 길이 결국은 한 곳에서 만나니 자기 형편대로 아무 교회나 선택해서 다녀도 무방하다. 교회는 정직하지 못한 사람, 위선자, 세속인과 다름없는 사람들이 다니는 종합병원이기 때문에 차라리 나 혼자 믿겠다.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갖게 된 것은 교회가 세상에 잘못 비춰졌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에는 참 교회란 어떤 교회이고 특별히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남은 교회의 형성과 그 특징 그리고 사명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교회의 기초를 두 가지로 얘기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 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8절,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성경에는 두 가지 종류의 반석이 나타납니다. 하나는 페트라이고요, 다른 하나는 페트로스입니다. 너는 베드로라에서 베드로는 페트로스입니다. 그러나 내가 이 반석 위에서의 반석은 페트라입니다. 그러면 페트로스와 페트라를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페트라는 원래 반석을 말하고 페트로스는 이 원래 반석에서 떨어져 나온 작은 파편을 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교회를 페트로스인 사람 위에 세우지 않고 페트라인 당신 자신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위에만 세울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위에 세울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이 교회의 두 기초인 예수 그리스도와 성경은 마지막 남은 교회에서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먼저 우리는 남은 교회에서 말하는 남은의 의미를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남은 교회라는 말은 다른 교회라는 의미가 아니라 시대의 마지막 부분의 교회로 이해해야 합니다. 남는다는 것의 의미는 한 판의 물건에서 나온 짜투리로 한 판의 옷감의 끝에서 남은 부분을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본적으로 본판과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또 원래의 것과 본질적으로 색, 모양, 조직이 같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같은 실로 짜여져 있습니다. 같은 판 옷감의 다른 부분과 똑같습니다. 이렇게 볼 때 하나님의 남은 교회도 본판과 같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남은 교회 역시 교회의 두 기초인 예수 그리스도와 성경의 진리를 그대로 받아들이고 있는 교회가 남은 교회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교회의 기초가 예수 그리스도와 성경이라면 남은 교회도 이 두 기초 위에 세워지게 됩니다. 남은 교회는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교회입니다. 역시 예수 그리스도와 깊은 관련을 맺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4장 12절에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남은 교회는 성경 말씀과 관련하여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의 증거를 가진 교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2장 17절에 보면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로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마귀가 공격하려고 하는 교회는 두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하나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고 하나는 예수의 증거를 가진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은 제7일 안식일을 포함한 10계명을 말하는데, 오늘날의 허다한 교회는 십자가로 말미암아 율법이 폐지되었다라고 하여 넷째 계명을 소홀히 여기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출애굽기 20장에 나오는 10계명 중 몇 가지를 인정하고 계십니까? 다음 중 여러분이 더하거나 빼지 않고 있는 그대로 지켜야 한다고 인정하는 것들에 공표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우상을 만들지 말고 절하지 말라. 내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켜라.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만약 10가지 모두의 공표를 했다면 여러분 역시 하나님의 남은 교회에 소속된 남은 자손임에 틀림없습니다. 예수의 증거는 요한계시록 19장 10절에 의하면 예수의 증거는 예언의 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언의 영, 즉 예언의 신을 가지는 것, 선지자를 가지고 있는 것은 남은 교회의 특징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마귀는 이런 교회에 대하여 분노하여 싸우려고 도전해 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남은 교회는 다시금 박해에 직면하게 될 날이 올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교회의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와 성경이고 이것은 남은 교회에도 그대로 적용되는데 남은 교회 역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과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의 증거를 통하여 이어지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자, 우리 이제 이 시간에는 남은 교회의 형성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교회의 형성 과정 역시 교회의 두 기초인 예수 그리스도와 성경임을 여러분이 쉽게 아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남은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기초로 하여 이루어집니다. 요한계시록 12장 1절에 보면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12별의 관을 썼더라.
성경은 하나님의 순결하고 참된 교회를 여인으로 상징하고 있는데, 이 여인은 의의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혀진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이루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남은 교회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해산하는 교회입니다. 요한계시록 12장 4절과 5절을 보면은 그 꼬리가 하늘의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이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남은 교회는 예수님께서 지상에서 죽도록 고난 당하신 것처럼 1260년간 핍박으로 쫓기며 박해 중에 이루어진 교회입니다. 요한계시록 12장 6절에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1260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여기서 1260일은 카톨릭 교회가 여자로 표상된 참교회를 박해한 기원 후 538년부터 1798년까지의 1260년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기간 동안 세상은 암흑으로 덮여 있었지만 진리의 빛은 여전히 보존되었고 그 이후에는 여러 교파로 갈라지게 되었습니다. 성경을 통해 그리스도를 배워야 한다고 주장하여 카톨릭 교회로부터 이단으로 몰려 이탈리아의 험준한 계곡에서 은둔 생활을 하며 신앙을 유지해온 왈덴스파 신자들이 있었습니다. 알비겐스파 신자들 역시 신앙의 자유를 위하여 알프스 서남부에서 피난 생활을 하였습니다. 15세기에 들어 카톨릭의 박해를 받던 경건한 그리스도인들이 북미 대륙의 발견을 통해 피난처를 얻게 되었는데, 요한계시록 12장 15절과 16절에는 이에 대하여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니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라고 예언되어 있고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16세기에 접어들면서 유럽의 곳곳, 독일의 마틴 루터, 스위스의 츠빙글리, 독일의 멜랑히톤, 프랑스의 칼빈, 스코틀랜드의 녹스 등 종교개혁자들이 일어났습니다. 이들은 참 복음에서 떠난 카톨릭 교회를 개혁하려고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거절당하였고 마침내 출교를 통해 카톨릭 교회에서 떨어져 나오게 되었는데, 그들은 프로테스탄트, 항의자, 개신교도라는 칭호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오래지 않아 나름대로 깨달은 진리를 강조하여 개신교 사이에 여러 교파들이 생겨 오늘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20세기 초에는 자유주의와 고등비평이 기독교 안에 널리 침투되어 성경의 영감설과 그리스도의 신성, 처녀 탄생, 죄 없는 생애, 속죄, 부활, 승천, 하늘의 제사장직, 재림 등의 중요한 진리를 부정하는 사람들이 많아져서 현재 여러 교파들이 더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시대마다 종교개혁자들을 세우시고 필요한 사명과 기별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남은 교회에 주신 사명과 기별을 세 천사의 기별이라고 하는데, 이는 요한계시록 14장 6절에서 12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6절과 7절에 나타난 첫째 천사의 기별은 심판하실 때가 이르렀다는 것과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하나님을 제7일 안식일을 지킴으로 안식일의 주인이 되시는 창조주 하나님을 경배하라는 기별, 이것이 첫째 천사의 기별입니다. 8절에 나타난 둘째 천사의 기별은 바벨론이 무너졌으니 그곳에서 빨리 나오라는 기별입니다. 진리를 떠난 교회에서 나와 말씀으로 돌아가라는 하나님의 기별입니다. 또 9절로 11절에 보면 셋째 천사의 기별이 나타나는데요. 이 기별은 짐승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는 자들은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것이니 속히 초대교회가 가졌던 순결한 신앙을 회복하라는 기별입니다. 19세기 미국의 한 시골 잡화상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품이 있어 보이는 50대 후반의 한 신사가 물건을 사고 돈을 점원에게 건네주었습니다. 그런데 물기 묻은 점원의 손에 닿은 지폐에서 잉크가 묻어났습니다.
이후 친구이자 단골 고객을 어떻게 할까 한참 망설이던 점원은 마침내 경찰에 신고를 하게 되었고, 가택 수색 영창을 발부받은 경찰은 그의 다락방에서 그가 그리다가만 위조 지폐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매우 뛰어난 화가였기에 그가 그린 위조 지폐는 그 점원에 의해 발각될 때까지 모든 사람의 눈을 속일 수 있었습니다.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여러분, 이제 우리는 진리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지금 우리 앞에는 가짜와 진짜가 놓여 있습니다. 어느 교회를 선택하느냐에 따라 모든 것들이 달라질 것입니다. 가장 좋은 때는 아직 오지 않았다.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를 선택하십시오. 그 순간 여러분에게는 가장 좋은 하나님의 때가 여러분의 생애 가운데 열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의 선택과 그 결과에 함께 하실 것입니다. 지금까지 성경 통신 과목을 통하여 믿음을 더욱 새롭게 하신 모든 분들 생애 위에 하나님의 큰 축복이 함께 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번 강의를 들으시면서 기독교 신앙에 대하여 더 궁금한 것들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로 연락을 주시거나 홈페이지에 게시판에 글을 남겨주시면 성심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